러닝의 매력이 무엇인지 뇌과학자 입장에서 좀 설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최근에 대한민국의 러닝 인구가 1천만 명을 넘었다라고 하는 뉴스도 나와요. 그래서 정말 5명 중 1명 이상, 거의 4명 중 1명이 뛰고 있는 좋은 상황인데요. 실제로 러닝이라고 하는 게 우리 몸에 굉장히 긍정적인 변화를 많이 일으킵니다. 세 가지만 뇌과학적으로 짚어드리면, 첫 번째는 30분 이상의 중고강도 운동, 그 러닝과 같은 종류의 운동을 했을 때 우리 뇌 안에서 신경 생성을 도와주는 BDNF라고 하는 Brain Derived Neurotrophic Factor라고 하는 신경 성장 인자가 나옵니다. 그 얘기는 과거에 우리가 믿었던 것과 달리 우리의 뇌는 죽을 때까지 계속해서 새로운 신경세포를 만들 수 있어요. 근데 그 과정이 공짜가 아니라 러닝을 해줘야, 또는 수영을 해줘야, 자전거를 타줘야, 이 중고강도 운동을 꾸준히 정기적으로 해줘야 이 신경이 새로 자라날 수 있는 그 신경 성장 인자가 뇌에서 분비가 된다. 그래서 새로운 뉴런이 자라게 하기 위해서 러닝 효과적이고요. 두 번째는 모든 질환의 어떤 기본이라고 볼 수 있는 게 스트레스죠. 그러니까 과로, 스트레스 할 일 많고 또 감정적으로 너무 스트레스 받다 보니까 기억도 잘 안 나는 것 같고 집중력도 떨어지고 이러죠. 근데 되게 흥미로운 것 중에 하나가 러닝이 일종의 스트레스 백신입니다. 그러니까 뛰는 것 자체가 아침에 일어나서 뛰고 나오고 또는 뭐 힘들더라도 밤에 뛰면 스트레스 받아요. 실제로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티졸이 분비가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러닝을 통해서 스트레스 호르몬을 빡 분비시키고 나잖아요. 그러면 길게는 48시간까지 다른 스트레스 받을 일이 있을 때 내 스트레스 반응이 줄어들어요. 그러니까 그 얘기는 뭐냐면 평소에 뭐 스트레스 받아서 불안하다, 우울하다, 뭐 힘들다라고 하는 그러한 것들이 뭐 여러 사건으로 생기잖아요. 근데 러닝을 해서 그 운동으로 스트레스 받았던 거를 정기적으로 해주면 다른 종류의 마음이 힘들 수 있는 스트레스에 대한 저항성이 생긴다라고 이제 비유적으로 표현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다른 일에 스트레스를 덜 받는다. 이게 이제 뇌과학적으로 증명된 러닝의 효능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요즘 러닝 크루가 굉장히 많은 이유 중에 하나는 어떤 의미에서 사람들이 외로움이라고 하는 것을 많이 경험하는데 나만 뛰고 있는 게 아니라 그 길 위에 다른 사람들도 같이 뛰고 있는 걸 보면 우리가 굳이 말을 나누지 않아도 뭐 누군지 전화번호 교환하지 않아도 내가 같이 뛰고 있다는 사실로 일종의 동지의식이 생기기도 하고요. 연결감을 느끼고 이러한 것들을 강화시킬 수 있는 방법은 러닝 크루에서 같이 뛰는 건데요. 잘 생각해보면 요즘 젊은 세대, 뭐 10대도 그렇고 20대도 그렇고 친구들을 다양하게 사귈 수 있는 루트들이 많지 않아요.
그러니까 내가 늘 하던 일들하고 공부하고 학교 집 또는 뭐 도서관 집 이러한 형태의 패턴인데 새로운 사람들과 친해질 수 있는 기회가 생각보다 많지 않거든요. 그나마 종교를 가진 사람은 교회, 성당, 절 이런 데서 이제 어떠한 그 인터랙션, 사람들을 만난 자리가 있지만 그 외의 경우에는 아마 가장 요즘 많은 게 독서 토론 모임이나 러닝 크루 정도인데, 그 러닝이라는 것이 굳이 말을 하지 않아도 되면서 누군가와 함께 행동을 하는 것만으로 뇌가 연결감을 느낀다.
네. 아,
그래서 저는 러닝 크루가 요즘 붐하고 있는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의외로 운동 그 자체보다도 같이 운동하는 사람들과의 그 정기적인 교류 자체가 주는 위로, 위안의 효과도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추가적으로 뇌에서 옥시토신도 분비가 되고, 또 내가 이렇게 나 혼자 힘든 게 아니라 같이 이 힘듦을 공유하는 사람들을 봤을 때 안정감도 생기고 이런 여러 효능이 있다 보니 러닝이 우리 뇌에 정말 좋다라고 하는 것은 부정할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새로운 일을 좀 안정적으로 자리 잡기 위해서 40대, 30대 이후에 진로를 찾는 분들께 어떤 조언을 해주고 싶은지.
사실
네.
안정됨을 찾는다라는 것 자체가 문제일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더 이상 앞으로의 AI 시대의 미래에는 안정성이라는 것을 추구한다라고 하는 게 기존과는 다른 개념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러니까 우리가 평생 직장을 가지고 여기서 쭉 이걸 하면 먹고 살 수 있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좀 어려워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젊은 세대도 직장에 가서 내가 하고 있던 직업을 평생 계속할 수 있기보다는 아마 앞으로는 최소 3번, 4번 정도 내가 하고 있는 일을 바꿔야 될 수 있다라고 예측을 하고 있는데, 이제 40대, 50대가 내가 기존에 하던 일을 그만두고 나와서 새로운 일을 찾으려고 한다. 그러면 안정성의 추구보다는 내가 어떠한 것들을 배우고 새롭게 시도해야지 새로운 길을 찾을 수 있을까라고 하는 일종의 탐험가 마인드를 가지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게 이제 IT 쪽에서나 아니면 뭐 교육학 쪽에서도 자주 이야기하고 있는 일종의 딜레마가 있어요. 이걸 영어로는 Explore, Exploit 딜레마라고 합니다. Explore는 개척 또는 탐험, Exploit는 뭐 직역하면 뭐 뽑아먹다 뭐 이런 의미지만 이걸 좀 에둘러 말하면 경작자의 전략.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땅을 일궈놓고 논을 일궈놓으면 당연히 뽑아 먹어야죠. 그러니까 내가 일군 것들의 결과물을 가져가야 되는 이런 exploit. 자, explore, exploit 딜레마 또는 explore, exploit trade-off라고 하는 개념은 왜 생겨났냐 하면은 우리가 늘 하던 것만 할 거냐, 새로운 땅을 개척해야 될 것이냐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결국은 둘을 어느 비율로 내가 전략적으로 이렇게 여기에 베팅을 하느냐 자체가 미래에 대한 투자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시기마다 경작자의 전략이 더 유리한 시기가 있고 개척자의 전략이 꼭 필요한 시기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시대가 거의 변하지 않고, 그러니까 우리가 쭉 조선 왕조 뭐 600년 동안 있어왔던 제도가 앞으로도 그러한 제도가 계속 지속될 거다. 또는 우리 엄마 아빠 세대가 살던 삶이 앞으로도 똑같이 유지될 거다. 그러면 학원 가고 입시 준비하고 좋은 대학교 나오고 의대 법대 가는 게 커리어 패스가 되겠죠. 그러면 좋은 기업에 가서 평생 직장 찾는 게 커리어 패스가 되겠죠. 이때는 남들이 다 하는 걸 나도 하는데 나는 어떤 농작물을 심어서 추수할 건가, 어떤 게 좋을 건가, 경작자의 전략으로 접근하는 게 좋습니다. 굳이 새로운 길을 가는 것 자체가 나에게 더 큰 걸 줄 수 있다는 보장이 없어요. 근데 지금 이 경작자의 시대는 끝나가고 있습니다. 생산노동 창작을 다 AI, 로봇, 기계가 하기 시작했고, 이미 데이터가 있는, 이미 누군가가 읽어놓은 방법이라고 한다는 것은 사실은 기계나 AI가 인간보다 잘하기 시작한 거죠. 그러다 보니까 내가 기존에 이런 거 했어요. 나 이런 거 잘하고 이런 전문성이 있기 때문에 그러한 거를 또 하고 싶습니다 라고 찾아오는 사람들에게 심지어 이제 40대, 50대가 돼서 이미 일선에 있지 않은 입장에서 그런 기회가 올 가능성은 작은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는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을 기반으로 어떻게 새로운 길을 찾을 것인가 라고 하는 경작자가 아닌 개척자의 마인드셋을 가지고 도전하는 것이 필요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내가 가지고 있는 경험이나 짬, 전문성이 쓸모가 없지는 않아요. 그래서 저는 직과 업을 구분해서 생각하라고 젊은 세대에게도 또 다른 여러 세대에게 얘기를 하는데, 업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잘하는 것, 좋아하는 것, 내가 쌓아온 어떤 것이고, 직이라고 하는 거는 잡, 그걸 어디서 월급 받고 어떤 방식으로 하냐예요. 저의 예를 들어볼게요. 저는 지난 5년 동안 잡은, 그러니까 직은 아마 한 6개 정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연구소에서 연구원이었고요. 그리고 대학교에서 교수도 했고요. 그 다음에 독일 국가연구소에서 일했으니까 이건 공무원, 유튜버는 자영업자, 그리고 투자자, 뭐 이렇게 적어도 5개 다른 종류의 잡이 있죠. 근데 저의 업은 변하지 않았어요. 제가 제일 좋아하고 잘하는 거는 지식 전달자로서의 업입니다. 사람들에게 새로운 연구 내용을 이야기해 주는 거, 세상의 변화를 이야기해 주는 거, 그리고 열심히 논문이나 뉴스 이런 걸 찾아보고 지식을 이해하기 쉽게 전달하는 일이 저의 업입니다.
그런데 이 업을 가지고 제가 이제 저도 40대 중반 후반인데 후반으로 가고 있는데 미래에 어떤 안정된 직장을 찾을 수 있을까 찾는다면 없을 것 같아요. 지금 유튜버가 나름 수입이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의 유튜버가 교수의 봉급보다 아마 많이 벌 거예요. 나쁘지 않죠? 근데 얼마나 갈까요? 아마 몇 년 지나면 사람들이 유튜브라고 하는 비디오를 쭉 다 봐야 되는 종류의 플랫폼에 대해서 하루는 24시간인데 모든 걸 볼 수 없으니까 그냥 유튜브 보느니 AI랑 대화하고 AI에게 물어볼래 이런 식으로 바뀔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어떠한 잡, 직에 너무 그 포커스를 맞추면 난 유튜버가 될 거야. 어떻게 하면 유튜버로 돈을 잘 벌 수 있을까? 그걸 이뤘을 때쯤이면 유튜버라는 직업이 더 이상 매력적이지 않을 수도 있는 거죠. 근데 업에 집중을 하게 되면 내가 지식 전달을 할 때 어떻게 해야 더 많은 이에게 실제로 가치와 의미를 주면서 임팩트를 늘릴까라는 형태로 생각하게 되면 유튜버가 아닌 OTT로 진출을 해야 되나? 아니면은 장동선 AI를 만들어서 누구나 구독을 해서 필요할 때 제가 여태껏 유튜브나 강연으로 어디서 이야기했던 지식을 장동선 모델이 탑재된 AI를 구독해서 얻을 수 있도록 새로운 걸 만들까? 그러니까 직이라고 하는 걸 잡 또는 방식은 계속 변할 거예요. 그래서 아마 지금의 젊은 세대, 청년 세대, 그리고 40, 50대도 힘들어하는 게 어떤 걸 해야 되지라고 하는 질문이 있겠죠. 근데 자신의 업이 분명한 사람에게는 이러한 새로운 변화가 기회가 돼요. 반면에 나는 어디 회사 들어갈래? 나는 의사가 될래? 변호사가 될래? 또는 나는 뭐 특정 툴을 가지고 뭐 난 프로그래머가 될래? 이렇게 접근을 하게 되면 가치가 점점 없어집니다. 지금 가장 많이 해고되고 있는 게 소프트웨어 개발자 프로그래머예요. 왜냐하면 AI가 다 하니까. 근데 프로그래머들 중에서도 세니어 개발자, 협업을 만들어낼 수 있고 큰 그림을 볼 수 있고 아키텍처를 짤 수 있는 개발자들의 경우에는 몸값이 엄청나게 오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그 미래 세상에서는 나의 기본적인 업이라는 걸 갖고 있어야 되고 이 업을 가지고 어떠한 새로운 연결을 만들 수 있느냐 자체가 능력이 되기 때문에 지금 퇴직을 하셨거나 새로운 어떠한 앞길을 찾고 있는 분들의 경우에도 본인이 가지고 있는 걸 기반으로 어떤 연결을 만들 수 있을까? 그리고 AI를 포함한 새로운 툴들을 가지고 이것을 어디에 활용할 수 있을까라고 없는 직을 찾거나 만들어내거나 도전하거나 이러한 개척자의 마인드가 일단 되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재미있는 과학 지식 한 가지. 네.
우리는 다 나 자신을 바꾸고 싶어 하잖아요. 새로운 사람이 되고 싶어 하고, 나 좀 다른 사람이 되고 싶은데? 이런 마음은 누구나 있지 않을까요? 자, 뇌를 바꾸는 가장 좋은 방법이 무엇일까? 뇌를 바꾸는 가장 좋은 방법은 행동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나 잘 뛰고 싶다. 나 마라톤 도전하고 싶다. 근데 무릎이 아파서 안 돼. 허리가 아파서 안 돼. 살쪄서 안 돼. 온갖 종류의 핑계가 많았거든요. 합리적인 핑계입니다. 실제로 아프고요. 자, 근데 뇌가 뛰어나가기 직전까지도 굉장히 합리적으로 들리는 핑계들을 많이 만들어내요. 안 돼. 지금 컨디션 안 좋고 어제 잘 못 잤잖아. 이 몸무게를 뛰면 무릎 망가지면 생활이 어려워진다. 온갖 이러한 핑계들이 나오죠. 일단 뛰잖아요. 그러면 뇌가 바뀌어요. 야, 뛴다, 뛴다. 지금 다치면 안 돼. 다치지 않게 지금 교감신경 활성화하고 심장 펌프질하고 온몸에 피 보내고 산소 호흡량 늘리고 이러한 형태로 일단 행동에 들어가면 뇌가 그 행동에서 내가 다치지 않도록 행동 모드로 바뀌어요. 근데 행동하기 전까지는 수만 가지 굉장히 납득이 되는 합리적으로 들리는 핑계들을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저도 실제로 뛰기 전까지는 굉장히 합리적으로 안 되는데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왜? 나는 뛰어본 경험이 없으니까. 10km를 뛰어본 경험이 없고 20km를 뛰어본 경험이 없으니까. 이 경험이 한번 생기잖아요. 그럼 뇌는 내가 경험을 했으니까 이제 지식이 업데이트가 된 거예요. 이제 20km를 뛰어본 입장에서, 그리고 언제든 나가면 10km는 그냥 거뜬히 뛰는 입장에서는 10km 뛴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뇌의 평가와 또 나 스스로의 능력치에 대한 어떤 그 평가, 그리고 내가 스스로가 어떤 능력을 가졌는가가 업데이트가 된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업데이트가 되면 바뀐 거예요. 내가 새로운 능력을 가지게 된 거죠. 근데 흥미로운 건 우리가 어떻게 하면 바뀔 수 있을까? 뭘 해야 될까? 계획 세우는 걸 좋아하고 고민하는 걸 좋아합니다. 근데 <laughs> 뇌를 바꾸는 가장 효율적인 방법은 당장 실행하는 거예요. 나 글 잘 쓰고 싶다. 나 작가가 되고 싶다. 어떻게 하면 작가가 될 수 있고 뭘 어떻게 해야 되지? 한 달 동안 매일 10문장을 써보는 연습을 하세요. 10문장 쓸 수 있잖아요. 매일 10문장을 쓴다. 끝. 지금 당장 카메라 끄고 바로 문장을 쓴다. 써줘요. 그 문장이 꼭 좋을 필요도 없고 그 문장이 뭐 최고의 문장일 필요도 없어요. 일단 나는 쓴다. 그거 하면 글 쓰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글 잘 쓰는 사람이 되고 싶다. 어떻게 하면 좋아요? 저는 피아노 잘 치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어떻게 하면 좋아요? 전 잘 뛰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어떻게 하면 좋아요? 뛰어. <laughs> 피아노 연습해.
글을 써. 이게 왜 그런 생각이 드냐면 내가 생각하는 되고 싶은 모습의 잣대를 또 너무 높이 놔서 그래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당장 하는 게 여기에 가는데 뭐 아무 의미가 없을 것처럼 보이는 거죠. 근데 발전이라는 건, 변화라는 거는 조금 조금씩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처음엔 보이지도 않아요. 살 빠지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한 번 뛰었다고 살 안 빠져요. 근데 10번 뛰다 보면은 어느 순간 갑자기 살이 빠졌네? 이 순간이 오죠. 그러니까 결국은 꾸준함과 누적의 힘이 너무너무나 크기 때문에 그걸 알고 내 뇌를 바꾸는 가장 좋은 방법은 당장 행동하는 것이다.